5월 4일 수요일 위로와 치유의 가정예배를 드립니다. 함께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찬송가 320장 나의 죄를 정케 하사. 함께 찬송가 320장을 부르겠습니다.
나의 죄를 정케 하사 주의 일꾼 삼으신 구세주의 넓은 사랑 항상 찬송합니다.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내게 부어주시려고 은혜 예비하신 주, 주의 은혜 채워주사 능력 있게 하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죄의 짐을 풀어주신 주의 능력 크도다. 나를 피로 사신 예수 내 맘속에 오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주여 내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우사 생명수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옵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서 6장 6절로 8절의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6장 6절로 8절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때에 그 스랍 중에 하나가 부젓가락으로 제단에서 집은 바 핀 숯을 손에 가지고 내게로 날아와서 그것을 내 입술에 대며 이르되 보라, 이것이 네 입에 닿았으니 네 악이 제하여졌고 네 죄가 사하여졌느니라 하더라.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 하시니 그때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였더니. 아멘. 이사야는 웃시야 왕 때에 성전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스랍이 단에서 취한 숯불로 입술을 지지는 그런 상징적인 행위를 통하여 죄를 사함받는 이상을 체험받게 됩니다. 그리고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자원함으로써 하나님의 메신저로서 세움을 받게 됩니다. 한편 예언서에서 선지자 저자들에 대한 소명 사건은 모두 책 첫머리에 나옵니다. 그런데 유독 이사야만이 자신의 소명 사건을 이렇게 중간에 삽입한 까닭은 이미 선지자로서 활동하던 중에 체험한 사건일 뿐만 아니라 유다에 대한 하나님의 메시지가 너무나도 중차대한 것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사실을부터 먼저 언급함으로써 극적 긴장감을 고조시키고자 하는 그런 의도로 보여집니다. 우리는 이러한 본문을 대할 때 주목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먼저는 하나님은 죄인에게 먼저 찾아오셔서 자신을 계시하시고 부르시는 분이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세워 당신의 메시지를 전하게 하신 사실은 하나님은 구속사 과정 가운데 당신의 종들을 세워 그들로 더불어 동역하시기를 기뻐하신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배경을 토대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가운데 영적인 교훈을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6절과 7절은 이사야가 하나님을 뵙고 자신의 입술의 부정함을 고백하면서 망하게 되었다 탄식하고 있을 때 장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스랍 중에 하나가 이사야의 입술에 숯을 대고 그의 죄가 제하여졌다 이렇게 선언한 것입니다. 불은 더러움을 깨끗하게 하는 정결 작용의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바로 그러한 사실에 기초하여 스랍은 하나님의 제단에 있는 핀 숯을 가져다가 이사야의 입에 댐으로써 그의 입술의 부정함이 제거되었음을 상징적으로 보여준 것입니다. 특별히 이사야의 입에 댄 핀 숯의 출처가 하늘에 있는 하늘의 제단이라는 것은 인간의 죄를 제거하고 사하는 것은 하나님께 속한 일임을 나타내 줍니다. 그렇습니다. 인간의 죄는 오직 하나님의 사함을 통해서만 제거됩니다. 인간이 스스로 자기 죄를 씻겠다고 아무리 발버둥 친다 할지라도 결코 씻을 수 없는 일입니다. 인간은 스스로 자기 죄를 씻기 위해 참으로 많은 노력을 하지요. 수행도 하고 또 선을 베풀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러한 수행과 선을 베품을 통해서 자신의 죄로부터 자유할 수 있을까요? 그렇지 못하다라는 것입니다. 죄는 인간 스스로 제거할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지은 죄는 하나님의 용서를 통해서야만 제하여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도 인간이 스스로 죄를 씻기 위하여 어떤 대단한 노력을 한다고 해서 그를 가상히 여겨 죄를 사하여 주신 것은 아닙니다. 인간의 죄를 제거하는 조건은 단 한 가지에 있습니다. 바로 죄인을 대신하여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여 자신의 죄인됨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회개하는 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의지한 회개만이 유일하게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죄를 사함받을 수 있는 길임을 우리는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죄인이 회개하면 당신의 성령의 불로 우리 안에 있는 죄를 태워 그 부정함을 깨끗하게 제하여 주십니다. 우리 몸 안에 악성 종양이 있을 경우 과거에는 거의 수술로 이렇게 제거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에 따른 부작용이나 위험도도 상당히 높았었지요. 그러나 지금은 무조건 개복하여 수술하지 않고 레이저나 고주파를 통하여 종양을 태워 제거하기도 하고 방사선과 항암치료 등을 통해서 암세포의 세력을 약화시킨 후에 수술을 하기도 합니다. 이처럼 영혼의 의사이신 하나님은 우리가 우리의 죄를 고백하고 회개하면 성령께서 우리의 죄를 모두 태우신다는 것입니다. 성령의 불로 인하여 우리의 죄를 태우신다는 그것 표현이 신학적으로 다소 우려가 될 수 있지만 성령님은 성경에서 자주 불로 표현되어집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전서 5장 19절에 성령을 소멸치 말며라고 권고했는데 NIV 영어 성경에서 성령을 가리켜 The Fire of Spirit이라고 성령을 표현하였습니다. 또 사도행전 2장에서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의 역사 역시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모습을 보았다라고 했습니다. 또 세례 요한도 성령의 불에 대한 인식을 가지고 있었는데 자신은 세례를 물로 주나 예수님은 성령으로 주는 세례라고 말했습니다. 마태복음 3장 11절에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주실 것이다 이렇게 증언하기도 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령을 의지하여 우리가 지닌 죄 문제를 우리 영혼의 치료자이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 이를 고백하고 회개해야 합니다. 진실로 회개하는 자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은 기꺼이 성령으로 저와 여러분의 죄를 깨끗게 하시며 거룩한 자, 정결한 자로 세우실 줄 믿습니다. 그런가 하면 하나님은 지금도 자기 백성 중에서 당신을 위하여 갈 자를 찾고 계십니다. 8절에 하나님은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 하면서 당신을 위하여 갈 자를 찾고 계셨습니다. 이는 이사야를 염두하고 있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이사야가 당신을 위하여 유다를 향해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기를 바라시면서 이와 같이 말씀하신 것입니다. 왜 하나님은 꼭 인간 이사야를 당신을 위해 보내시기를 원하셨을까? 천사들을 보내셔서 즉각적으로 유다 사람들, 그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할 수도 있었는데 말입니다. 만약 그랬을 경우 유다 사람들은 두려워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더 잘 알아듣지 않았을까요? 그러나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의 생각과 참으로 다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메시지를 전달할 메신저를 찾으실 때에 아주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면 항상 자기 백성들 가운데 찾으셨다라는 겁니다. 이사야를 비롯하여 성경에 나오는 수많은 선지자들은 바로 하나님께서 당신을 위하여 갈 자를 당신 백성들 가운데 찾으신 자들이었습니다. 사실 저는 모태신앙도 아니고 하나님을 늦게 믿어 소위 진골, 성골도 아닙니다. 목사 자녀나 장로의 자녀가 아니라는 말이죠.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저를 목사로 부르셨습니다. 부르신 이유와 목적이 있으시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지만 당시에 신대원에 입학하여서 신학 공부를 대하는 첫 발걸음이 어렵게만 느껴졌습니다. 목회 현장 가운데 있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늘 설교가 어렵고 심방도 두렵고 사역이 부담입니다. 이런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 여쭙기를 제가 잘 하고 있는 게 맞습니까? 이렇게 물을 때도 있습니다. 우연히 어느 목사님의 설교를 듣다가 이런 말씀을 듣게 되었습니다. 실력이 차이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고민이 차이를 만든다. 어떤 고민입니까? 내가 누구를 보내야 할까 물으실 때마다 날마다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제가 가겠습니다. 이 대답할 수 있는 그 고민 아니겠습니까? 여전히 부족하고 미숙하고 흡족한 목사가 아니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사람도 부르셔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케 하시는구나 여기면서 하루하루를 주님의 부르심에 고민하며 응답하는 그 길을 걸어가게 하실 그 주님을 찬양합니다. 비단 목사인 저에게만 들려지는 음성이겠습니까? 우리 모두는 주님의 음성, 내가 누구를 위하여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라는 하나님의 부르심의 그 음성에 귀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 부르심의 음성을 듣는 사람마다 이사야와 같은 응답을 해야 할 것입니다. 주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어떤 대단한 일과 사역과 헌신을 위해 결단하라는 것이 아니라 하루하루 하나님의 음성에 순종하여 걷는 그 좁은 길, 불의한 세상 가운데 유혹의 길을 뿌리치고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을 향하여서 나아가는 그 고민들, 하루하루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길을 걸어야 하지 않을까요? 바라기는 오늘 이사야와 같이 부르심에 응답하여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이 시간 기도하기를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삶, 말씀에 순종하여 좁은 길로 가게 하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오늘도 부족한 저희를 위해 말씀으로 부르시니 감사합니다. 이사야를 찾아오셔서 부르신 주님께서 오늘 우리와 함께 동역하자고 부르신 그 음성에 순종하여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수 있는 용기와 담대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